우리나라 근대화의 여명기인 1903년 이 땅에 작은 씨앗으로 뿌려진 YMCA 운동을 통해 근현대사를 선도해서 이끌어갔습니다. 수많은 역사의 곡절 속에서 120년을 견디며 2023년 17,718명의 가입회원과 함께 사회적 영향력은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었고 이 사회의 뿌리 깊은 거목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서울 YMCA는 지나온 120년의 역사를 돌아보며 YMCA 설립 목적과 대사회적 역할에 대한 우리의 사명이 완수될 수 있도록 서울 YMCA의 미래운동이 나아갈 방향을 새롭게 모색하였습니다. 이렇듯 2023년은 서울YMCA 창립 120주년 기념회를 맞아 YMCA 운동에 깃들인 역사의식을 시민사회 활동 속에 담아내도록 모든 조직과 임직원의 역량을 쏟아부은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120년간 민족 역사의 숨결 속에 함께 호흡해온 서울 YMCA는 시민사회와 온 민족이 함께 축하하는 축제의 장을 열었습니다. 이 축제를 통해 창립 초기의 마음으로 돌아가 YMCA 운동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강화하기 위한 새로운 전략과 미래 목표를 향해 도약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창립 초기부터 차세대 주인인 청소년 운동에 매진한 서울 YMCA는 우리나라 최초의 청소년 쉼터를 마련하는 등 청년이라는 단어를 가장 먼저 사용하며 민족 지도자들과 독립운동가들의 청소년 시기에 서울 YMCA에서 개설한 노동야학과 청년학관을 통해 민족 지도력을 고취시키고 대한민국 역사의 길잡이가 되는 교육으로 민족 지도자를 배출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특별히 우남 이원철 박사와 종석 류광열 선생 등 서울 YMCA 운동 120년사에 있어 미래 세대의 육성을 위해 헌신해 주신 분들의 뜻을 다시 새기며 회원들과 함께 뜻있는 선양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일제 침략에 저항하는 3.1 독립만세 운동의 도화선이 되었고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의 단초가 된 28 독립선언의 장소였던 제1본 한국 YMCA 회관의 재단장을 통해 민족 정기를 보존하고 이어나가도록 배동신 후랭키베 전시회를 개최하였습니다. 또한 청소년 문화의 감수성과 역량 향상을 위한 청소년 댄스 배틀 대회 2023을 개최해 건전하고 올바른 청소년 문화를 형성하고 보급하는 데 노력하였으며 한국인보다 한글을 더 사랑한 사람으로 회고되는 1903년 YMCA 창립총회 의장을 맡았던 선교사 호머 헐버트의 한글사랑 정신을 계승하여 민족운동 단체로서의 정체성을 근간으로 하는 한글사랑 운동을 대대적으로 펼치며 세종대왕 탄신일 기념 국민 대축제를 진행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중단되었던 국제교류를 주도적으로 재개하여 기후변화 및 기후위기 탄소중립 실천 등 다양한 주제로 국제교류를 이어나가며 국가별 주요 관심사안을 나누는 시간을 통해 각국의 YMCA 사업을 공유하며 건강하게 상생할 수 있는 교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적 개최를 기원하며 창단된 YMCA 소년 스키팀은 서울YMCA 전국 유소년 스키대회를 진행하면서 특별히 창립 120주년을 기점으로 해외 유소년 팀을 초청하여 국제대회로 승격시켜 개최함으로써 건강한 겨울 스포츠 확산에 기여하였습니다. 새 문화 창조에 이바지한다는 YMCA 운동의 목적에 따라 다양한 기관과의 연대 협력을 강화하면서 새 문화창조 플랫폼 스타트업을 기반으로 하는 ESG 가치 실현 및 탄소 중립 실천의 다양한 운동을 시민사회에 확산시키는 역할을 담당하였고, 재난안전 대응을 통한 사회 안전망 구축을 통해 한 걸음 더 안전한 사회가 되도록 힘써왔습니다. 120년 전 작은 밀알로 뿌려진 YMCA였지만 이제 큰 나무로 자란 서울YMCA는 2023년 진행된 다양한 120주년 기념사업 및 사회운동을 통해 YMCA의 정체성을 재확인하고 굳건히 다지는 한 해였습니다. 이제 세 번째 희년을 중심에서 새로운 미래 비전을 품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서울YMCA는 중단 없이 달려갈 것입니다.